어느 숙소에 다섯 개의 방이 있는데요. 다섯 개의 방 번호표를 떼서 다시 각 방 문 앞에 번호표를 붙인다고 합니다. 이때 백일 호에는 백사 호의 번호표가 붙었고 나머지 방에는 원래 방의 번호표가 아니라 다른 방의 번호표가 붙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일 호에는 백사 호의 번호표가 붙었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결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수형도를 통해서 알아보면 되겠죠. 근데 요거를 다 적으려면 복잡하니까 요 마지막에 있는 일, 이, 삼, 사, 오 요거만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로는 이쪽에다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자, 여기서 일은요 사, 오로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사를 써놓을 거예요. 그럼 이 호한테 붙일 수 있는 거는 일단 이 호 자기 자신 안 되고 사도 결정이 됐죠. 그러니까 얘는 빼야 되고요. 남는 거는 이, 사가 빠지니까 일, 삼, 오 호가 남게 되죠. 그래서 일, 그리고 여기서 삼, 그리고 여기서 오 이렇게 좀 넓게 적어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갈 수 있겠네요. 그럼 첫 번째로 사, 일 이렇게 썼어요. 사, 일 빠졌어. 그럼 삼한테 올 수 있는 거는 자기 자신 빼고 이랑 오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는 이랑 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요. 그럼 얘가 다시 이렇게 연결이 됐고, 자, 이 상태에서 또 다시 한번 사, 일, 이 이렇게 되면 빠지면 삼, 오가 남게 되죠. 근데 오 호는 자기 자신 거 붙이면 안 되니까 여기서 오를 붙여주고요. 여기 남는 거 삼을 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 일, 오 이렇게 사, 일, 오가 빠지면 이, 삼이 남게 돼요. 근데 이, 삼은요 여기 사, 오한테 영향을 안 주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랑 삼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 여기 뒤에는 얘네들이 순서 바꿔주면 되겠죠. 여기는 삼이 되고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사, 일로 출발한 게 지금 세 가지가 나왔어요. 나머지도 이런 식으로 가볼 건데요. 우선 사, 삼 여기서 사, 삼 빼면 일, 이, 오예요. 그럼 삼은요 일, 이, 오 다 가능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 이, 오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자, 얘도 연결해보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갈 수 있겠네요. 자, 사, 삼, 일 또 갑니다. 사, 삼, 일 하면 이, 오가 남아요. 이, 오는요. 자, 오 호는 자기 거 붙이면 안 되니까 사에서 오 호를 붙이고 남은 거 이 호는 여기다가 줘야겠죠. 자, 또 사, 삼, 이가 되면 이렇게 빠지면 일 호가 남아요. 마찬가지로 사, 호에 오 호를 붙이고요. 남은 일 호는 여기다 붙여줘야겠네요. 자, 그리고 사, 삼, 오 이렇게 가면 일, 이가 남게 되는데요. 일, 이는 사, 오, 오 호한테 영향을 안 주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 이 둘 다 가능한 거야. 그럼 이렇게 둘 다 이렇게 갈라줄 수 있고요. 그 다음 나머지 뒤에는 얘네 둘이 자리 바꾸면 되니까 이, 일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럼 사, 삼으로 출발한 거에서 네 가지가 나왔어요. 마지막 오예요. 사, 오 둘이 빠지면 일, 이, 삼이죠. 근데 삼, 오는요 자기 자신 안 되니까 일, 이만 가능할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일, 이 이렇게 적어보면 또 다시 한번 여기서 일과 이 이렇게 나뉘었고요.
사, 오, 일, 사, 오, 일 가면 이, 삼 남았습니다. 근데 이, 삼은요, 여기 사, 오한테 영향을 안 줘요. 그럼 여기서 사, 오에는 이, 삼, 오를 붙일 수 있고 얘가 또 이렇게 나뉘었고 그럼 이쪽에서는 둘이 자리 바꿔서 삼, 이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이제 마지막 사, 오, 이. 사, 오, 이 빼면 일, 삼이 남았는데요. 일, 삼도 역시 사, 오한테 영향을 안 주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일, 삼 이렇게 가능해요. 그럼 둘이 이렇게 나뉘어졌고요. 마지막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둘이 자리 바꾸면 되니까 삼 그리고 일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몇 가지인지 확인만 하면 되는데요. 자, 아까 전에 요만큼 세 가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가지가 되는 거죠. 이것들을 다 어떻게 더해주면 되죠. 다 더해주면 내가 원하는 경우의 수는 십일이 되겠네요.